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강화 특허를 만들어드리는 이동기 변리사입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화장실을 갔다가 마침 이제 두루마리 휴지를 이제 봤는데요. 마침 두루마리 휴지에 얽힌 재밌는 얘기가 생각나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여러분, 두루마리 휴지를 가지고 많이들 얘기 나누시죠? 벽에 있으면 두루마리 휴지를 앞으로 나오게 할 거냐, 아니면 뒤로 나오게 할 거냐. 근데 사실 그렇게 중요한 논의는 아닌 것 같아요. 아닐 수도 있어요. 탕수육을 소스에 찍어 먹냐 아니면 부어 먹냐 그 차이일 수도 있는데, 앞으로 이거를 이제 걸어야 된다고 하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앞으로 있으면은 끊기가 좋다, 편하다라는 얘기를 하시고, 뒤쪽에 걸어야 된다 하신 분은 그렇게 해야지 안정감 있게 이게 벽을 따라 내려온다, 이런 논리를 펴세요. 근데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사실은 이 두루마리 휴지가 예전에 미국에서 특허 등록이 됐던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국의 특허 등록된 내용이 과연 어떤 것이었는지 살펴보고, 그리고 그 특허 내용에 과연 이 두루마리 휴지를 앞으로 거는 게 맞는지 뒤로 거는 게 맞는지 그 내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웹브라우저에 미국 특허청을 검색합니다. 그러면 USPTO 라고 하는 도메인이 uspto.gov입니다. 미국 특허청 사이트가 열리고요. 이 중에서 patent, 특허, 그리고 patent tool 중에 Search for Patent를 클릭을 합니다. 여기서 여러 가지 키워드로 검색을 할 수 있는데 지금 그 toilet paper 관련된 두루마리 휴지 관련된 특허는 제가 이미 특허 번호를 확인을 했습니다. 459516, full text가 아닌 entire database, 전체 데이터베이스에서 검색을 해야 됩니다. 등록번호, patent number를 설정을 하고 서치를 하면 네, 특허가 1891년, 무려 지금으로부터 100, 120년, 130년 가까이 이전에 특허가 등록된 것입니다. 근데 자세한 내용이 텍스트로 나와 있지 않아요. 이거는 아주 오래된 특허이기 때문에 텍스트화 되지 않고 이미지로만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이미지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자, 우리가 지금 익히 알고 있는 toilet paper, 두루마리 휴지에 관한 다양한 이미지들이 나와 있어요. 특허권자는 그 휠러, 세스 휠러라고 하는 분인데요. Wrapping or Toilet Paper Roll이라는 발명의 명칭으로 1891년에 459516이라는 특허 번호로 등록이 되었습니다.
보시면은 두루마리 휴지, 현재의 두루마리 휴지와 거의 같습니다. 가운데 심지가 있고요. 그 주변으로 종이가 이렇게 둘둘둘둘 말려 있고 중간에 절취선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 실시 가능한 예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점선이 끝에 쪽에만 있는 경우 또는 가운데에 가까이 있는 경우 또는 중간과 끝에 쪽 이렇게 양쪽으로 있는 경우 여러 가지 예를 제시하고 있고요. 안에 상세한 내용을 한번 더 살펴볼게요. 나 세스 휠러는 뉴욕의 알바니 카운티에 있는 사람으로서 어떤 좋은 발명을 Wrapping or Toilet Paper Roll에 대해서 발명을 했다. 그러면서 이제 자신이 발명한 내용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내용을 보다 보면 toilet paper 절취를 정확히 해서 아낀다라는 내용들이 좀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절취선이 주기적으로 이렇게 있어서 자기가 원하는 만큼 절취를 하고 절취를 할 때 다른 부분에 손상을 주지 않는다. 그런 내용들이 담겨 있는데요. 이때 보시면 두루마리 휴지가 감겨 있는 방향이 이 바깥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일설에 의하면 이거는 발명자는 두루마리 휴지를 바깥쪽에 놓도록 하는 게 맞다라고들 얘기를 하십니다. 근데 사실 특허 명세서를 보여주면서 이 안쪽에다가 이 절취선이 있는 걸 보여주면은 사실 제대로 보이지가 않으니까 바깥쪽에 이게 절취선이 있는 걸 보여주는 게 사실은 타당했지 않았을까 생각도 해보고요. 그리고 이 명세서에서 이 발명자가 계속 주장을 하는 것이 정확한 위치에서 끊어낼 수 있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어요. 그러자면 두루마리 휴지가 안쪽으로 있으면 아무래도 정확하게 끊어냈는데 어려움이 있으니 바깥쪽으로 하는 게 더 맞지 않겠냐, 이런 판단도 가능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 특허에서 절취선은 현재의 두루마리 휴지와는 다소 차이가 있어요. 요즘의 두루마리 휴지 같은 경우는 절취선이 연속적으로 있는데 이 특허에서는 절취선이 하나 또는 두 개 정도 있다 보니 아무래도 쉽게 끊어지는 문제가 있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발명자 세스 휠러께서는 또 다른 특허를 하나를 더 이제 내셨는데요. 이거는 다른 특허 넘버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특허 번호가 조금 더 뒤쪽에 뒤에 등록이 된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미지 검색을 보시면 지금 1891년 몇 달 후에, 아까는 September였는데 지금 December입니다. 몇 달 후에 등록이 된 것인데 절취선이 현재와 비슷하게 연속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두루마리 휴지는 앞쪽으로 나와 있네요. 이 특허에서는 또 그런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앞서 본인이 특허 냈던 그런 경우와 같이 절취선이 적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쉽게 두루마리 휴지를 떼어내면서 너무 쉽게 끊어지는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좀 안정적인 그런 절취가 가능하도록 연속적으로 아치 형상이라고는 되어 있는데 그래도 현재와 거의 흡사한 그런 형태의 절취선을 가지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놀랍지 않으신가요? 이 두루마리 휴지가 단순하게 그냥 만들어내진 게 아니라 누군가의 아이디어에 의해서 이렇게 개발된 것이라는 것, 그리고 그것도 무려 130년 전이라는 게 놀랍지 않으세요? 이 두루마리 휴지를 개발한 세스 휠러는 toilet paper의 아버지라고 이제 불린다고 합니다. 아마도 많은 성공을 거두셨을 것 같아요. 우리가 편안하게 사용하는 이 두루마리 휴지를 사용할 수 있게 해준 세스 휠러에 대해서 새삼 또 감사의 마음을 가져야겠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생활 속에서 두루마리 휴지 같은 간단한 그러나 좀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내신다면 세스 휠러와 같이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생활 속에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좋은 아이디어가 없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 이동기 변리사에게 말씀을 주세요. 돈이 되는 강한 특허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상 이동기 변리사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